안녕하세요. 일본 그곳이 알고싶다 최유리입니다. 오늘은 김포에서 신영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일본 업체와 새로운 비즈니스가 생길 것 같아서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긴 연휴가 언제 있나요? 아무래도 긴 연휴가 있으면 비즈니스에도 영향을 미치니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신영씨 회사가 일본 업체와 비즈니스를 준비 중이시군요. 그렇다면 일본의 연휴도 함께 체크해 두셔야겠네요. 일본은 1년 중 크게 3번의 연휴가 있습니다. 먼저 신년 연휴가 있습니다. 연말에서 연초에 걸쳐 거의 일주일가량 쉬기도 해요. 두 번째로 골든위크라고 불리며 4월 말에서 5월 초에 걸쳐 길게는 열흘가량 쉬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봉 연휴로 8월 중순에 일주일가량 쉽니다. 이렇게 장기 연휴 기간에는 업무를 하지 않는 회사가 많으니 염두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연으로 만나요. 맞다네.